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허니쌤 이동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74번 스페이스X와 실패에 대한 이상훈님의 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이스X는 회사예요. 회사. 회사인데 여러분 스페이스라고 한 거 보니까 우주와 관련된 우주 어떤 산업과 관련된 회사입니다. 여러분들 그 미국에서 유명한 게 나사죠. 나사. 나사는 미국 항공우주국인가? 그거 약자로서 이건 공기업이에요. 공공기관이에요. 그렇지만 이 스페이스X는 순수하게 민간기업, 민간인이 회사를 만들어서 우주와 관련된 산업을 한다는 거니까 이를테면 대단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실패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스페이스X라는 회사가 대단하다가 아니라 실패의 방점, 실패에 조금 더 중요한 포인트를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패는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하죠. 그렇지만 이런 말이 있잖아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그래서 우주 산업을 한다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근데 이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이 여러분들 흔히 그 어벤져스 시리즈에서 그 아이언맨의 그 원래가 그 롤모델 그 만들었던 것이 영감 얻은 것이 일론 머스크 스페이스X의 CEO라고 합니다. 지금은 전기차 업체인 테슬라의 CEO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 일론 머스크의 꿈이 2050년까지 화성에 인류 100만 명을 이주시키는 거라고 합니다. 100만 명. 상상이 되십니까? 2020년이면은 50년이면은 앞으로 30년 남았네. 가능할까? 라고 사람들이 의구심을 품었는데 가능하겠다. 왜냐면 이분이 어려운 실패를 많이 겪었거든. 근데도 끝끝내는 성공해냈어. 로켓, 여러분, 로켓. 우주로 가려면 로켓 당연히 만들고 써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로켓은 한 번 쓰면 끝. 그래서 이제 엄청나게 이제 비싸게 만들어 놓고 한 번으로 끝. 이런 거였거든요. 그런데 다시 사용하는 거야. 대단한 기술이지. 그래서 이게 성공했어요. 우주 갔다가 다시 돌아왔어. 근데 이번에는 이제 다른 더 화성까지 가려면 더 크고 사람도 많이 실을 수 있는 그런 거를 개발하고 있대요. 지금까지 두 번 실패했는데 성공할 거라고 다들 믿고 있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이 글을 통해서 대단하다, 멋있다, 지구가 아닌 다른 우주를 상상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멋있는 일인 것 같아. 근데 그 이면에는 이런 꾸준한 노력이 있었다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을 한 번쯤 다 들어봤을 거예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우리가 뭐 미국의 과학자, 발명가 에디슨 또 그랬다고 하잖아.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위대한 진리예요.
그런데 한편으로 선생님은 우리 사회는 실패 한 번만 하면 그냥 그대로 끝인 사회인 것 같아. 다시 한번 기회를 주지 않아. 그대로 끝인 거야. 뭔가 좀 위험하고 좀 불안하지. 이렇게 되면 위대한 도전, 실패를 감수하고 도전을 해야 되는데 그래야 더 나은 세상을 꿈꿀 수 있는데 끝인 거지. 그럼 사람들이 어떻게 되겠어? 몸을 사리지. 두려워서 귀찮아서 도전을 안 해. 그러면 그냥 이대로의 삶을 사는 거지. 이대로의 삶을 사는 거지. 불편을 감수하고 그런 것이 어떤 게 더 나은지 모르겠지만 쌤은 도전하는 삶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이것저것 시도해 보는 겁니다. 실패를 인정해주고 공감해주고 긍정해주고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게끔 기회를 주는 그런 세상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세상에서 여러분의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번 실패하면 그대로 끝인 세상은 X 경고 레드 카드입니다. 자, 어휘 두 개 볼게요. 순탄하다, 아무 탈 없이 순조롭다, 잘 진행된다는 것이고요. 공헌, 쌤은 동헌 이고 이거는 공헌이네요. 힘을 써서 이바지한다, 뭔가 기여를 한다, 기여하다, 뭔가 도움이 되었다. 땡땡은 우리나라의 민주주의 발전을 위해 아주 큰 공헌을 했다. 이럴 때 공헌이란 말을 씁니다. 네, 본문 볼게요. 스페이스X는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가 세운 우주항공 회사이다. 사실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를 설립한 것은 2002년이고 지금부터 20년 전이네요. 마틴 에버하드와 마크 타페닝이 2003년 설립한 테슬라에 투자하여 최대 주주가 된 건 2004년이니 정확히 말하면 테슬라는 스페이스X의 CEO인 일론 머스크가 투자한 후 CEO가 된 회사라고 해야 할 것이다. 네, 그래서 그 기업 두 개의 기업이 있는 거죠. 스페이스X가 먼저였고 그 다음에 테슬라를 인수했다. 그래서 지금 스페이스X는 우주회사이고 테슬라는 자동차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 다음에 스페이스X는 타겟이죠. 요것을 중점적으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좀 특이한 회사래요. 어떤 점에서 특이한 회사일지 더 볼까요? 회사 추구하는 목표가 일반 회사랑 좀 다르대요. 주주 가치 증대라는 말은 이익, 이익을 중시한다는 얘기고, 우주항공업계의 글로벌 리더가 되겠다, 1등이 되겠다, 그런 말이 나와야 되냐? 이것이 일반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회사의 목표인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목표는 뭐래요? 로켓 시스템을 혁신하여, 로켓 시스템 혁신. 혁신이란 말은 엄청 고치고 고쳐서, 고치고 고쳐서 인간이 지구를 떠나 화성이나 목성의 달 등 여러 행성에 퍼져 번성하는 생명체가 되게 하겠다는 게 스페이스X의 목표래요. 목표가 비현실적인 것 같긴 하지만 스케일이 크네요. 먼 미래에 그렇게 될 수 있게 하겠다는 게 아니라 2050년까지 화성에 100만 명. 이게 일론 머스크의 목표입니다. 멋있네요. 화성에 사람 100만 명을 이주라는 말은 이사한다는 거야. 얼마나 어려운 일일까? 얼마나 대단히 어려운 일이죠. 최근 스페이스X가 화성 여행용 우주선으로 개발 중이야. 아직 개발된 건 아니야. 스타쉽 로켓에는 100명이 탈 수 있어요. 아무래도 뭐 여객기처럼 많이 200명, 300명을 할 수는 없겠지, 아직까지는. 하는데 개발에 성공하여 2030년부터 2050년까지 20년 동안 매일 스타쉽 로켓을 발사해도 73만 명이 화성에 이주할 수 있을 뿐이에요. 조금 한계가 있네. 화성 개발에 필요한 물자, 시멘트도 가져가야 되고 물도 가져가야 되고 여러 가지가 가져가야 되겠죠? 옷도 가져가야 되고, 그죠? 고려하면 매일 스타쉽 로켓을 2대 이상 발사해야 2050년까지 100만 명의 화성 이주 가능하고 로켓 대수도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겠죠? 왜냐면 가는데 몇 개월 걸리니까 한 대 가지고 왔다 갔다 못해. 뭐 수십 대 발사하고 왔다 갔다 해야지. 지금까지의 로켓처럼 재사용이 불가능한 일회성 로켓으로 화성 이주를 시도한다면 필요한 로켓 대수는 14,600대입니다. 한 대에 2천억 원이래요. 그러면 3천조 원이라서 아, 이거는 좀 무리가 되겠네. 또 비용도 100명이 나누어 내면 20억 원 내야 돼요. 이건 가능하지고. 이 문제 답으로 일론 머스크가 제안한 것이 로켓 재사용이다. 이게 이제 로켓 시스템의 혁신이라고 보는 겁니다. 혁신. 재사용 다시 쓰자. 우리가 여기 비행기 다시 쓰듯이 기차 한 번 쓰고 끝 아니잖아요? 계속 쓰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미 스페이스X는 재사용이 가능한 팰컨 9 로켓 개발에 성공. 이거 여러분 유튜브에 팰컨 9 이거 쳐도 성공한 영상이 나와요. 한번 보세요. 쌤 봤는데 멋있어. 갔다가 그대로 착륙한다? 요렇게 둥그렇게 생겼어. 요렇게 생겼어. 요렇게 생겼어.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와. 되게 신기해. 인공위성을 띄우거나 우주정거장에 사람과 물자를 실어 나르고 있다. 이거는 지금 진행 중인 거예요. 재사용된 로켓이 쓰이고 있어요. 화성 여행용으로 개발 중인 스타쉽 로켓도 귀환한 즉시 연료를 주입하고 몇 시간 내에 다시 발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객기 있잖아. 우리가 어디 여행 가려면 비행기 타는 거잖아. 여객기랑 똑같은 시스템을 만든다는 거지. 로켓 재사용하면 화성에 사람 100만 명을 보내기 위해서 필요한 로켓 대수는 1000대 이하로 줄어. 아까 14,600대였잖아. 1000대면은 엄청나게 줄였네. 그럼 또 뭐야? 비용 부담도 거의 없겠지? 이착륙에 필요한 연료비, 여행이 걸리는 7개월간의 부대 비용, 밥도 먹어야 되고 똥도 싸야 되고 잠도 자야 되는 거잖아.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비용, 제반 비용, 여러 비용들만 내면 되니까 상업적 타당성이 있다. 오, 장사가 되겠네. 장사가 된다는 얘기지. 너무 비싸면 사람들이 안 오잖아. 근데 오, 뭐 아까 20억 원이 아니라 몇 억 정도면은 돈 많은 사람들은 갈 수도 있지. 자, 국가기관도 아닌 민간회사인 스페이스X가, 국가기관은 국민의 세금을 쓸 수 있어서 비용 걱정 없이 마구마구 개발할 수 있잖아요. 근데 민간회사는 그게 아니잖아. 돈이 항상 쪼들리잖아. 그래서 스페이스X가 나사를 포함한 그 누구도 개발하지 못한 즉시 재사용이 가능한 로켓을 개발하는 과정이 순탄할 리 없다. 지금까지 스페이스X의 로켓 개발 과정은 수많은 실패 연속이었다. 2002년 설립된 스페이스X는 6년간 세 번의 로켓 발사를 실패하고 억만장자이던, 돈이 엄청 많았거든. 일론 머스크 재산을 거의 바닥낸 뒤 2008년 9월 네 번째 시험 발사에서야 간신히 성공할 수 있었다. 오, 3전 4기네요. 팰컨 9 로켓 재사용을 위한 1단계 로켓 회수 역시 2014년부터 2015년까지 10번 이상 실패했대요. 2015년 12월에야 겨우 처음 성공을 거두었고 그 이후로는 계속 성공했겠지? 이번에도 이런 스타쉽 로켓도 지금까지 두 차례의 시험 발사에서 뭐 착륙에 실패했어요. 요거 영상이 있습니다. 폭발한 영상이 있어요. 역시 유튜브에 가면 폭발한 영상이 있습니다. 안타깝죠? 사람은 없었어. 걱정하지 말고. 스페이스X가 연속으로 세 번의 로켓 시험 발사에 실패한 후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거. 요때 처음에.
처음에 네 번째 시험 발사에 필요한 돈이 모아야 될 거 아니야? 아무도 성공 가능성이 없는 회사에 투자하려 하지 않았어. 돈이 없으니까 일론 머스크 혼자 남은 재산을, 자기 개인 재산을 다 끌어모아 시험 발사를 추진해야 했습니다. 팔콘 9 로켓 1단계 회수 시험 10번 이상 실패를 거듭할 때도 과연 스페이스X가 로켓 재사용에 성공할 수 있을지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스타쉽 시험 발사에 두 번 연속으로 실패한 지금 스페이스X가 스타쉽 개발에 실패할 거라고 믿는 사람은 찾아보기 어려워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지금까지 스페이스X가 실패는 성공에 도달하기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라는 것을 반복적으로 보여줬고 또 반드시 성공해냈으니까 신뢰가 있는 거야. 신뢰. 이 기업은 반드시 성공할 것이다 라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도 있었겠지. 스페이스X의 인류를 위한 최대 공헌은, 최대 어떤 도움은 어쩌면 스타쉽 개발을 통해 우주 개척 시대, 화성도 가고 목성도 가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도 가본 적이 없는 새로운 길을 열어야 할 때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시도해보고 실패를 통해 배워야 한다는 평범한 진리를 수많은 실패를 통해 직접 보여준 것인지도 모른다. 그래서 이 글의 목표이자 중심 의도는 선생님이 봤을 때 이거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시도해보고 실패를 통해 배워라. 젊은이들이여 혹은 여러 사람들이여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학기 초라 많이 이것저것 좀 두렵고 환경이 바뀌어가지고 좀 당황스럽죠? 또 여전히 비대면 온라인 수업도 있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건 도전입니다. 도전이니까 용감하게 용기 있게 도전하고 과감하게 도전하고 실패를 통해 더 나은 여러분만의 시스템을 개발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더 좋은 성과로 여러분들에게 돌아올 것을 선생님은 믿어 의심치 않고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까요? 수고했습니다.